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준비한 동영상 리뷰는 앞에 보이시는 제품이죠. SD, <laughs> 최근에 해봤던 유니콘 건담의 유니콘 건담 2호기 벤시 제품입니다. 벤시 제품이 있고 벤시 노른 제품이 있는데, 지금 준비한 제품은 벤시 제품이고요. 저도 처음에 이게 많이 헷갈렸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무장으로 구분을 합니다. 무장으로 구분을 하는 편인데, 벤시 노른 같은 경우는 별로 벤시 제품하고 외형적으로 차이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 무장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구분을 하는 편이고요. 가격을 제가 미리 안 봐놔가지고 <laughs> 이 제품의 가격은 1200엔이네요. 1200엔으로 한 12,000원에서 15,000원 정도까지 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 저번에 유니콘 건담이 10,000엔이었던 거에 비교하면은 그거보단 좀 비싸네요. 그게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가격이 좀 더 올랐을지는 한번 제품을 살펴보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박스 아트부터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벤시의 그런 모습인데, 이런 광 같은 거 표현해준 부분이나 주변 배경까지 이렇게 보여준 모습은 괜찮네요. 괜찮고 상당히 멋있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이쪽을 보면은 이제 완성된 모습의 기믹 같은 게 나와 있는데, 내부에 사이코 프레임 들어가 있고, 그거와 별도로 좀 무장이랑 목이랑 뿔 이런 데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색상이 좀 더 한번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러너를 확인해 본 후에 색상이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골드로 도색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자세히 보시면은 별도의 자세한 얘기, 별다른 얘기는 없는 것 같고, 그냥 무장 설명돼 있는 것 같고, 저번 제품은 유니콘 모드와 디스트로이 모드를 변형할 수 있는 기믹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한번 매뉴얼을 자세히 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박스를 열어보고 자세하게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만 색깔 파츠에 얼굴 쪽에 사용하는 아이고, 이쪽에 클리어 파츠가 되는데, 이거는 유니콘 건담 제품의 러너랑 똑같은 구성인 것 같아요. 색상만 다르고, 그리고 폴리캡도 두 개 구성되어 있는 게 조립하는 맛은 거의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또 유니콘 건담에서 사용했던 건 아닌 것 같고, 별도의 파츠인 것 같네요. 이거는 무장 쪽에 사용하는 것 같고, 그 다음, 좀 금색깔로 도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이 좀 제 성에는 안 차네요. 이건 좀 도색을 해야 될 것 같고, 이쪽엔 또 클리어 파츠가 구성되어 있고, 이게 유니콘에 있었던 파츠, 그 러너인 것 같고, 이 부분이 추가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좀 유니콘 건담과는 살짝 다른 맛일 것 같고요. 매뉴얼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매뉴얼 보면은, 변형 기믹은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변형 기믹이 있다는 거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조립 과정은 헤드 쪽 그런 살짝 다른 부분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비슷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비슷한 느낌인데 무장과 이제 살짝 외형적으로 살짝 다른 면, 그런 면만 좀 다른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비슷한 느낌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네요. 이쪽에 보면 좀 재밌게 만화도 있는데, 만화 일본어를 몰라서 패스하도록 하겠고요. 이것도 마킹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좀 완성도가 생각외로 괜찮게 잘 나올 것 같네요. 그리고 조립 과정이 좀 더 긴 것 같습니다. 이 변형하는 기믹을 표현해 주는 게 이 설명서가 좀 더 이쪽까지 튀어나와 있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어우, 죄송합니다. 저 목이 아파가지고 여기까지 표현되어 있는 거 보니까 좀 부품수가 좀 더 추가된 거답게 조립 과정도 좀 더 추가가 된 것 같고요. 그러면 한번 러너를 하나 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나이프로 은박실이 있는데 은박실 양은 의외로 좀 많은 것 같고요. 이런 금색 부분들 같은 경우 어디에 사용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돼 있는데 눈 같은 경우 저번에 스타비닝 건담처럼 선택으로 붙이게 돼 있네요. 저 같은 경우 그냥 이 맨 위에 걸로 그냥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렇게 할까 하고요. 저번에 유니콘 건담도 눈동자가 없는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하겠고요.
예, 마킹 실은 저번에 유니콘 건담에 사용했던 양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정도 양인 것 같고요. D, E, D, E, C, B, 이게 A고요. 예, 러너부터 그럼 하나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A 러너입니다. A 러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번에 유니콘 건담의 A 러너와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느낌이고요. 뭐 다른 점이 살짝 있겠지만 거의 비슷한 느낌이고요. 이쪽 보시면은 polycap 이렇게 두 개 아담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 B 러너입니다. B 러너도 저번에 유니콘 건담을 사용했던 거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이것도 이렇게 되어 있고, 다음 C 러너입니다. C 러너 같은 경우도 유니콘 건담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이것도 색상만 다르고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D 러너 같은 경우는 추가로 구성된 파츠인 러너인 것 같고요. 색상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거는 금색으로 따로 도색을, 스프레이 도색을 그냥 러너체로 한 다음에 조립을 진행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E 러너입니다. E 러너도 저번에 못 봤던 파츠들인데 그 <laughs> 집게라고 정식 명칭을 안 붙이고 집게라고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집게 그쪽 부품이 주를 이루는 것 같고, 그 밖에 추가적으로 구성되는 부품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킹 실, 아까 보여드렸듯이 마킹 실 같은 경우 유니콘 건담과 비슷한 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호일, 호일 실도, 은박실, 은박실도 전체적으로 저번에 유니콘 건담과 비슷한 정도 양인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눈을 3개 중에 선택해서 붙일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품수는 전체적으로 유니콘 건담에 비해 러너가 2장 정도 많아진 정도 양인 것 같고, 조립을 하는 데는 그렇게 많은 시간 걸릴 것 같진 않고요. 원래 유니콘 건담 해본 다음, SD 유니콘 건담 해본 다음에 HG 제품을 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벤시 제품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한다고 저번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유니콘 건담 조립해보니까 조립하는 맛이 의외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벤시 건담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제 저번 영상에 리뷰 신청을 원하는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제품들 이렇게 해서 리뷰 보시길 원하는 거 신청해 달라는 식으로 그렇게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예, 한번 지난 영상 살펴보시면 있을 겁니다. 예, 찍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그거 한번 보시고 예, 제가 보유한 제품 중에 원하시는 제품 있으시면은 예, 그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예, SD 유니콘 건담 2호기 벤시 제품의 예, 박스오픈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예, 제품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벤시 제품도 예, 멋지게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